빵이랑 바지하고 팽이버섯, 쿠키랑 귤이랑 그렇게 샀어요. 귤이랑 빵이랑 고구마 샀어요. 고구마요. 감귤이랑 또 빵이요.
사실상 아이들을 데리고 시장에 나온다는 거는 어려운 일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렇게 봉선시장에서 개최를 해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함께 여기 오면서 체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새롭고 아이들에게 좋은 공부가 된 것 같아요. 오늘로서 느낀 건데 아이들이 시장에 다니면서 물건을 계산을 하는 이 와중에 아이들이 경제관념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또 아이들이 가격표를 보고 내가 돈이 얼마 남았다라고 다른 걸 사야겠다 이런 것까지 생각하면서 아이들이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방법과 경제관념 이런 부분이 많이 발전되고 이런 모습이 보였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매우 뜻깊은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다닐 수 있게 봉선시장이란지 시장이 많이 활성화가 되어가지고 많은 프로그램을 보고 아이들이 보고 경험하고 많이 성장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감사한 오늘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아요.
지인분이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한번 활용해보라고 이렇게 사이트로 보내줘가지고 알게 됐습니다.
또 막내딸이 그림 그리는 거를 좋아해서 시장도 구경할 겸 또 그리기 대회 참석해볼 겸 해서 왔습니다.
과일 가게랑 채소 가게요.
봉선시장이 발전하면 좋겠고 행복한 봉선시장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렸어요. 저는 그림을 그리는 재미도 있었고 구경거리도 많아서 재밌었어요.
평소에는 시장을 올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렇게 그리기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막상 와보니까 다른 식당들보다도 봉선시장에서 먹는 음식들도 꽤 맛있었고요.
사실은 전통시장의 활성화가 늘 부족한데 오늘 아이들과 함께하는 우리 봉선시장의 행사 너무 멋지고 따뜻해서 참 좋았습니다.
요즘에는 전통시장이 많이 없어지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이들한테 이렇게 전통시장도 보여줄 겸 이 가운데 이렇게 테이블하고 같이 설치해두니까 자연바람 쐬면서 그림 그릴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깨끗한 곳이요.
멋진 추억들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곳이고 구경거리도 많은 곳이라고 소개해주고 싶어요.
여러 가지 종류가 다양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큰 마트들만 데리고 많이 가는데 이것저것 구경하면서 돌아다녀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봉선시장 깨끗하니까 한번 와서 이렇게 행사도 있을 때 한번 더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봉선시장은 도시 속에 있는 작은 시장이긴 하지만요. 먹거리, 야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오시면요. 봉선이 동화되다라는 의미를 알고 있을 겁니다. 우리 봉선시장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봉선시장 오세요.
봉선시장 사랑해요.
봉선시장으로 오세요.
봉선시장으로 오세요.
봉선시장으로 오세요.
우리 봉선시장으로 오세요.
봉선시장으로 오세요.